안녕하세요. 이헌배 창조주님 우주지상 천황제입니다. 오늘은 백칠십칠 특강 자유대한민국 대통령이 되신다면 누구나 당적을 떠나서 진정한 대한민국 국민 대통령으로 전환해서 한국지상천국을 만들어야 합니다. 라는 명제를 가지고 창조주님께서 말씀 주신 그 뜻을 전해드리겠습니다. 한국의 지상천국은 여당이나 야당이나 어느 당에 소속이 되어 있다 하더라도 똑같이 같은 사명을 가지고 있는 것입니다. 야당이라고 해서 한국지상천국을 만들지 말하는 법이 없고요. 또 여당은 당연히 한국지상천국을 만들어야 할 책무를 가지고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지금 현재 대한민국 국회의원 모두가 한국지상천국을 만드는데 총력을 기울이고 계시는지 참으로 안타깝고 답답합니다. 여당이나 야당이나 모든 국회의원들은 거짓말을 하지 않는 정직한 사람이 되셔야 됩니다. 여당이나 야당 절대로 절대로 막말을 하시면 안 됩니다. 국민이 바보입니까? 왜 막말을 합니까? 그리고 왜 기만을 합니까? 여당 야당은. 국민을 바보로 보지 마세요. 내가 지금 칠십인데 다들 보면 나보다 나이가 어린데 뭘 그렇게 많이 한다고. 제발 좀 헛소리들 하지 말고 사세요. 국회의원만 뭐 어? 한국지상천국 만듭니까? 뭐 공무원만 만듭니까? 무슨 정치인이 뭐 대한민국 지상천국 만듭니까? 왜 그렇게 헛소리를 합니까? 판검사가 대한민국 지상천국 만듭니까? 경찰이 만듭니까 그러면?
지상천국은 말입니다. 공무원도 아니고 정치인도 아니고 경찰도 아니고 법관도 아닙니다. 누가 만든지 압니까? 씨이오들이 만드는 겁니다. 씨이오들이 돈을 벌어가지고 온 국민 누구나 잘 살 수 있게 소득이 생기도록 만드는 것이 바로 씨이오입니다. 국가에서 끌고 나가는 기간산업 가지고 천국이 옵니까? 참 너무들 하십니다. 아주 씨이오를 그냥 바보처럼 생각을 하고 자영업자들을 병신처럼 생각을 하고 아주 하찮은 낮은 사람을 우스꽝스럽게 보고. 대학교요? 인간에게 대학이 무슨 소용이 있습니까? 아직도 그런 거 못 깨닫습니까? 예수가 대학교 나왔습니까? 천재가 대학교 미쳤다고 나와요? 아니, 교수가 서울대 법대 교수가 하면 뭐합니까? 머릿속에 든 게 형편없는데 아직도 말입니다. 지상천국이 뭔지도 몰라요. 민주주의가 뭔지도 모르고. 민주주의 외치면 뭐합니까? 자유가 없는데. 북한 신경 쓸 거 없어요. 북한은요, 김정은이 알아서 잘 해요. 남한이 왜 북한에 그렇게 신경 씁니까? 김정은 쟤도 잘 살려고 하고 안 되지려면은 잘 할 겁니다. 김정은 같은 게 죽이는 거예요. 이십사 시간 아니면 죽여요. 트럼프가. 도널드 트럼프가 김정은이 저 죽이려고 작정하면은 순식간에 죽입니다. 북한 저거요, 한 방에 날아가요. 지금 북한 어, 김정은이 잡기 위해서 군사훈련 하는 것도 모릅니까? 미국하고 일본하고 호주하고 지금 그 호주 어느, 어느 지역에서 김정은이 저거 때려잡으려고 훈련하는 거 모릅니까? 좀 정신들 차리세요. 정신들. 정치하는 사람들이 왜 이렇게 바보입니까? 제발 유튜브 가지고 장난질 하지 말고 유튜브 편견 있다 어쩌다 그런 말 하지 마세요. 그거는 편견이 있다 없다는 건 다 자유입니다. 그게 진짜인지 가짜인지 누가 판단합니까? 국민이 판단하지. 그러니까 국민 가지고 선동하지 마세요. 오일팔이 진짜인지 가짜인지 그 이야기를 왜 합니까? 진짜면 어떻고 가짜면 어떻습니까? 지나간 게. 그렇게 안심합니까? 아, 정말 짜증나서 정말.
나처럼 나이나 좀 들어가지고 말입니다. 어? 좀 깨닫기나 좀 하세요. 어? 나이 칠십 대 가지고 말입니다. 지금 내가 기초, 어? 저기 연금 받는, 어? 기초생활 수급자인데 돈 팔십만 원 줘요. 이게 무슨 대한민국이 이렇습니까? 정말. 이제 조만간에 이헌배가 창조주님 돈 갖고 와서 일하는 거 한번 보세요. 정말 한심들 합니다. 가르쳐줘도 몰라요. 돌대가리가 뭘 압니까? 나는 수학을 말입니다. 오십 년 가르쳤어요. 내가 칠십이니까 나이 스무 살부터 지금까지 수학을 하고 있어요. 우리 정치인들 뭐 수학 배워봐야 뭐 고체 수학밖에 더 합니까? 대학교 교수가 배워봐야 고체 수학밖에 더 알아요? 수학은 말입니다. 고체 수학도 있고 액체 수학도 있고 기체 수학도 있고 무형 수학도 있는 겁니다. 아무것도 모르면서 뭘 아는 척합니까? 발명 발견이 언제부터 생긴 겁니까? 인류 역사가 진화에 의해서 생기는 것도 모릅니까? 인류 역사가 진화와 창조로 해가지고 이루어지는 것도 모릅니까? 어찌 그리 멍청하고 바봅니까? 절대로 여당 야당은 말입니다. 국민들 앞에서 헛소리 하지 말고요. 막말하면 안 돼요. 그리고 국민들한테 거짓말하면 안 되고 좀 진실하고 진솔하고 정직해야 합니다. 국회의원은 정책으로 국민을 위해서 우리 한국 지상천국을 만드는 법안에 국회의원들은 총력을 기울여야 하는 겁니다. 야당 야당 싸울 일이 아닙니다. 왜 그러십니까? 서로 물고 뜯고. 아니, 어느 국회의원은 말입니다. 자기 마누라를 골프채로 때려 죽여요. 그런데도 거기에 해당되는 당은 찍소리도 안 해. 이야, 진짜 너무합니다. 너무해요. 예? 여당 왜 그렇습니까? 그리고 거기에 대해서 대통령 왜 한마디도 안 합니까? 지 마누라를 골프채로 때려서 죽이는 그런 나라가 세상에 그게 정상적인 나라입니까? 왜 그래요? 대통령님, 정치 좀 제발 똑바로 하세요. 아, 참 못 살겠네 정말. 응? 왜 나라를 이렇게 어? 바보 만들어가지고 어? 경제가 폭망해가지고 말입니다. 어? 모든 국민이, 나는 말입니다. 국가를 위해서 엄청난 일을 했어요. 내가 무슨 일을 했는지 잘 모르겠죠? 솔직히 말해서 대통령보다 나는 더 큰 일을 한 사람입니다. 대통령이 무슨 대수입니까?
아직도 뭘 깨닫질 못하고 도대체가. 국회의원님들 제발 거짓말 하지 말고요. 남 비방하지 말고요. 에? 남 비방하지 마세요. 남 비판하지 말고 욕하지 말고 자기 할 일만 좀 잘 하세요. 자기 할 일만. 국회의원은요, 정직해야 하고 거짓말을 하지 않아야 하고, 그리고 올바른 사람이 정치를 하셔야 하고 입법을 해야 됩니다. 참 안타깝고 국민으로 정말 답답합니다. 앞으로 우리 대한민국 국민들은 절대로 남을 비방하거나 비하하거나 편파하거나 거짓말하거나 정직하지 않거나 사기치거나 인간으로서 정상적이 아닌 사람들은 찍어주면 안 됩니다. 비례대표를 왜 합니까? 아직도 국회의원들은 그렇게 잘 모릅니까? 미국이 뭐 골비였습니까? 미국에 비례대표가 있어요? 자유민주주의에서 비례대표가 왜 필요합니까? 그거 좀 공부 좀 하세요. 비례대표가 있으니까 비정상적인 사람들이 올라가는 거 아닙니까? 지역마다 어? 확실하게 투표해가지고 어? 이 사람이 좋은지 저 사람이 좋은지 하면 되지요. 그리고 그 사람들이 소외된 계층을 다 하면 되는 거고, 그리고 대통령 된 사람은 대통령 되면서 당직을 떠나야죠. 대통령 돼서 왜 계속 당직을 가지고서 온 국민을 어, 분열을 만들고 말입니다. 오일팔 그, 어, 그런 자리에서 대통령 말입니다. 여당 이야기하고 야당을 죽이고 말입니다. 대통령이 왜 그래요? 다음에 또 뭐 민주당에서 대통령 날 그 준비하고 있습니까? 그런 거는 당에서 당과 당, 여당과 야당 거기서 해결하도록 하고, 대통령은 대한민국 전체의 국민의 지도자입니다. 대한민국 백 퍼센트의 지도자입니다. 대통령 되는 순간 말입니다. 당적을 버려야 어? 문재인 대통령 안 찍은 사람도 편안하게 살지요. 나는 문재인 대통령 안 찍었어요. 그러면 나는 어? 지금 살면서 문재인 대통령 나의 대통령 아닙니까? 문재인 대통령 그런 것도 몰라요? 진짜 뭐 문재인 대통령 나보다 나이도 어리잖아요. 그렇다고 나보다 더 똑똑합니까? 대통령 된다고 다 똑똑한 거 아니에요. 아, 문재인 대통령이 어, 무용수학 같은 거 알아요? 내가 지금 앞으로 무슨 일을 할지, 대한민국을 위해서 무슨 일을 할지, 전 세계를 위해서 무슨 일을 할지 그런 것도 모르잖아요.
이헌배가 전 세계 인간을 위해서 창조 영감 교육을 시킨다는 사실. 대한민국에 말입니다. 예언이 있는데 삼 대 발명이라는 게 있어요. 그 삼 대 발명, 첫 번째 발명이 뭔지 압니까? 그런 것도 아마 잘 모르실 거예요. 세종대왕께서 발명한 한글이 대한민국의 첫 번째 발명, 발명입니다. 두 번째 발명이 뭔지 압니까? 이헌배가 발명한 엘에이치 엠비에스 비법, 그것이 후천성 아이큐 업그레이드하는 비법, 바로 그것이 이헌배가 발명한 세계적인 발명입니다. 뭐 컴퓨터 저런 거 게임도 안 됩니다. 앞으로 한글이 전 세계를 뒤엎고 돈을 벌 것이고, 이헌배가 발명한 엘에이치 엠비에스 비법 교육이 전 세계의 학생들을 가르쳐가지고 돈을 법니다. 내가 그런 사업에 대해서 나는 돈을 많이 벌어본 사람입니다. 창조주님이 나를 안 붙잡았으면 난 벌써 대한민국에서 삼성보다 더 큰 기업을 했을 거예요. 지금 삼성이 대단한 줄 알잖아요. 어차피 이헌배가 한국의 최고 기업 할 사람입니다. 조만간에 내가 이제 발표를 합니다. 제발 한국 지상청을 만드는데 정치하시는 분들 방해 좀 하지 마세요. 대통령님도 국민들이 말입니다. 사업하는데 방해하지 말라니까. 대통령 사업도 안 해봤으면서 어? 변호사밖에 더 했어요. 그거. 민주화 운동하고 민변하고 그것만 가지고 뭐가 국가가 됩니까? 아직도 한 가정에 말입니다. 아빠가 밖에 나가서 돈 못 벌어갖고 오면 밥 굶는 거 알아요? 문재인 대통령 아십니까? 참 너무 진짜 더, 어? 세상 정말 모르십니다. 오늘은요, 대통령님 또 정치하시는 모든 분들 이제요 대통령, 특히 민주당 여당 아닙니까? 이제 대통령 탈당해야 되지 않겠어요? 그럼 민주당이 계속 붙잡고 다음에도 대통령 또 만들려고 그래요? 그거 왜 그래요? 대통령은 여당이나 야당이나 똑똑한 사람이 공정하게 되면 되는 거예요. 어느 당에서 됐든 차게 되면 그 사람이 지금 어? 문재인 대통령이 하던 일을 받아가지고 하면 되는 거야. 그 차기 대통령이 민주당에 나올 수도 있는 거고, 더불어민주당에서 나올 수도 있고, 자유한국당에서 나올 수도 있고, 바른미래당에서 나올 수도 있고, 정의당에서 나올 수도 있고, 민주 어? 평화당에서 나올 수도 있고, 또 새로운 당에 나와서 거기서 나올 수도 있고, 그런 거에 연연하지 말라 이 말입니다. 그런 걸 하면 지상천국이 안 돼요. 한국 지상천국이 됩니까 그게? 아직도 지능지수가 그렇게 낮습니까?
이제 정치하시는 분들은 빨리 마음을 좀 비우시고 서로서로 따뜻이 보듬고 정말 대한민국 국민을 위해서, 대한민국에 사업하시는 씨이오들을 위해서 목숨 걸고 정치를 똑바로 하십시오. 오늘은 너무 안타깝고 해서 한국지상천국을 만들어야 합니다. 그것도 누가 만드는지 압니까? 바로 지금 말하고 있는 이헌배가 만드는 겁니다. 뭐 지상천국에 돈 없, 돈이 없는데 지상천국이 만들어집니까? 나는 도널드 트럼프하고 둘이 미국 지상천국하고 한국 지상천국을 만듭니다. 문재인 대통령이 만드시는 것도 아니고 대한민국 국회의원이 만드시는 것도 아니고 미국 어? 상원의원 하원의원이 만드는 것도 아니에요. 도널드 트럼프 대통령하고 나하고 둘이 미국하고 한국 지상천국을 만듭니다. 이제 조만간 다 모입니다. 도널드 트럼프 대통령, 미국 대통령이죠. 그 다음에 나 이헌배, 어? 창조주님 우주지상 천황제, 세 번째가 블라디미르 푸틴 러시아 대통령, 네 번째가 중국의 시진핑 국가주석, 다섯 번째가 김정은 국무위원장, 이렇게 모여서 세계의 지상천국을 출발시킬 겁니다. 그러니까 이제 다들 남욕하지 말고 정말 국민을 위해서 올바른 정치를 하시기를 바랍니다. 제 흥분된 말이지만은 이렇게 들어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이헌배는 한국지상천국을 오 년 이내 만듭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이헌배는 한국지상천국을 오 년 이내 만듭니다. 세계지상천국 세계본부 지상통치자 창조주님 우주지상천국 덕형 이헌배 선샤인 우주지상천황제 이헌배 창조주님 이천십구 년 오월 십육일 피엠 네 시 공칠 분에 말씀을 녹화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